우리나라의 운송과 부품, 식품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, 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면서 오늘 좋은 말씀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
배후단지가 이제 용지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공원 부지나 주차장 부지가 생각 외로 너무 이렇게 많다라고 하면 이거를 좀 공장 용지로 전환을 해서 입주기업에 추가로 분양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.
다른 기업들도 주차장을 이용할 어, 이용하고 싶다는 수요가 충분히 있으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할 예정입니다.
또 장애인 고용 요거만 하더라도 백오십 명에 대한 장애인들을 고용을 하고 같이 해갖고 정부에 맞춰가고 있는데 어느 날 일을 한 달 뭐 일을 많이 하게 되면 한 천 명이 돼갖고 거기에 맞는 장애인을 또 고용을 해야 되는 장애인 고용에 못 미치는 부담금을 항시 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그래서 건설형 같은 경우에는 실제 상시 근로자 산정이 곤란한 경우에는 공사 실적에 따라 가지고 부과하게 돼 있는 체제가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시면, 다만 고용부에서 고민하고 있는 거는 중소기업이나 이런 부분 규모에 따라 좀 차등 두는 거는 고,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지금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고, 그게 끝나면 노사관계자 대표하고 장애인 전문가들이 참석하는 포럼을 구성해서 의견 수렴 후에 내년도에 아마 규모별로 가는 그 차등 부과 제도를 도입하려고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.
결론을 못 낸 것도 있고 낸 것도 있습니다만 결론을 못 낸 거는 관련 부처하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오늘 건의한 내용들이 그렇게 우리 업체들한테 꼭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. 어려운데 좀 힘내서 열심히 하면 조금 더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혜택이 돌아갈 수 있을 것이고 또 이게 잘 극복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